전남도가 정부에 건의한 이상기후로 인한 양파의 생육불량이 농업재해로 인정됐습니다. 국립의대 신설을 위한 정부 추천 용역이 시작됩니다. 순천의 전남 공공산후조리원 오 호점이 개원했습니다. 제오십삼 회 전국소년체육대회가 청소년 눈높이에 맞는 역대 최고 체전이라는 평가 속에 이십팔 일 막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남도가 정부에 건의한 이상기후로 인한 양파의 생육불량이 농업재해로 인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양파 생육불량 피해를 본 농가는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하면 피해 정도에 따라 농약대와 생계비, 농업정책자금 상환 연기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전남 지역은 무안과 신안 등에서 양파 재배 면적의 이십 퍼센트인 천삼백칠십 헥타르에서 생육불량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전라남도가 국립의대 신설을 위한 정부 추천 용역에 착수합니다. 순천대가 불참하더라도 절차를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용역 비용은 십억 원가량이며 다음 달까지 용역기관을 선정하고 오는 시월 말까지 정부 대학 추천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선정된 용역기관은 설립방식 선정위원회와 사전심사위원회, 평가심사위원회 등 크게 삼 단계를 거쳐 정부에 추천할 대학을 선정하게 됩니다. 전남도가 순천의 전남 공공산후조리원 오 호점을 개원했습니다. 도는 산모들의 출산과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전남 동부권에 처음으로 산모실, 신생아실, 수유실 등을 두루 갖춘 전남 공공산후조리원 오 호점을 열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이천십오 년 해남종합병원에 공공산후조리원 일 호점을 개원한 이후 순천 오 호점까지 모두 다섯 곳을 개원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광양, 여수, 목포, 영광에 각각 한 곳씩 네 곳을 추가로 개설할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스포츠 꿈나무들의 축제인 제오십삼 회 전국소년체전이 청소년 눈높이에 맞는 역대 최고 체전이라는 평가 속에 이십팔 일 막을 내렸습니다. 사 일간 이십이 개 시군 오십 개 경기장에서 삼십육 개 종목으로 치러졌으며 청소년 선수단과 가족 등 방문객의 발길이 이어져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 한편 전남 선수단은 금메달 이십 개 등 모두 육십육 개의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전남도는 오는 칠월부터 전남 열세 개 시군에 농촌 왕진버스를 운행합니다. 의료 서비스가 취약한 농촌 지역 주민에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여수와 해남, 완도 등 열세 개 시군을 대상으로 오는 칠월부터 시작합니다. 모두 사십 차례 운행하며 구천여 명을 대상으로 농작업 질환을 포함해 양방과 한방, 구강검진, 검안, 돋보기 제공, 뷰티 미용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농촌 왕진버스는 전라남도와 시군, 농협의 협력사업으로 팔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전남도는 우수 후계 농업 경영인 육십오 명을 선발해 농업정책자금 이억 원을 연 영 점 오 퍼센트의 저리융자로 추가 지원합니다. 선발된 우수 후계 농업 경영인은 후계 농업 경영인 지원금 오억 원과 함께 모두 칠억 원의 융자금을 지원받게 됩니다. 융자금은 농지 구입이나 임차, 시설 설치, 농기계 구입 등에 사용할 수 있으며 대출 기간과 상환 방법은 오 년 거치 십 년 분할 상환입니다. 전남도는 외국인의 입국부터 지역사회 정착까지 종합 서비스를 제공할 전남 이민 외국인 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합니다. 이민 외국인 종합지원센터는 지역 특화형 비자 사업, 일자리 매칭과 다양한 정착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해 올해 하반기부터 민간 위탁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전남도가 의료급여 관리사를 지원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도는 스물두 개 시군에 사십삼 명의 의료급여 관리사를 배치하고 만여 명에게 맞춤형 사례관리 서비스를 제공해 팔십구억 원의 진료비를 절감하도록 도왔습니다. 의료급여 관리사는 이 년 이상의 의료기관 근무 경력이 있는 간호사로 수급자 개인의 질병과 특성을 고려해 적정한 의료이용법과 올바른 약물 관리, 복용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정의 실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신유진입니다. 전라남도는 지역사회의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함께 해결해 나갈 청년을 오는 유월 칠일까지 모집합니다. 전남에 사는 만 사십오 세 이하 청년이 대상이며 지역문제 해결, 이웃 간 소통 단절 해소, 학교폭력 예방 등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연 삼백만 원의 개인별 프로젝트 지원금과 월 활동비 백육십만 원을 오 개월 동안 지원합니다.
열악한 지방재정에는 알토란 같은 제도, 고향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고향사랑 기부제. 개인이 자신의 주소지를 제외한 지자체에 연간 오백만 원까지 기부할 수 있고 기부자에게는 답례품과 세액공제 혜택을 제공합니다. 가입은 고향사랑 이음 시스템과 농협은행을 통해 기부할 수 있습니다. 정보마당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전남도정뉴스 티비방송 안내입니다.